GLC 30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이거 쿠페고 이제 일반형도 있고, 전면 디자인은 뭐 디젤 GLC 220D 디젤이랑 똑같죠. 사이드 스텝도 그냥 들어가 있고요. 흰색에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소화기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브라운 시트이다 보니까 이렇게 브라운 스티치로 적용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더 고급스럽고요. GLC 디젤도 물론 좋지만은 좀 가속할 때 약간 좀 디젤의 떨림이 느껴져서 그게 좀 별로더라고요. 물론 실내 정숙성이 좋긴 하지만은 근데 GLC 300 타시는 게 좋은 게 거의 뭐 뭐랄까 그 S클래스 타는 정도로 굉장히 승차감이라든가 실내 정숙성이 디젤보다도 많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 GLC 디젤을 하실 바에는 가솔린 하시는 게 낫고 GLC 300 하실 바에는 AMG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어차피 배기량도 똑같은 데다가 출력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굳이 GLC 300 하실 바에는 똑같은 배기량의 출력이 더 좋은 GLC 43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물론 GLC 43도 25년식으로 바뀌었고요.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 센터 콘솔은 하이 글로시 마감도 고급스럽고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 송풍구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요. 글로브 박스 안쪽에도 이렇게 하이패스 카드 넣는 공간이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복합 연비는 10.6km가 나옵니다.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라서 연비도 굉장히 더 좋고 뒷좌석 열선 시트, 뭐 부메스터 오디오, 이렇게 썬루프의 개방감도 좋고요. C타입 충전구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볼륨감도 굉장히 더 좋고요. 듀얼 배기도 들어가 있고, 쿠페 모델이지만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은 게 이 GLC 쿠페 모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GLC 쿠페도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 AMG 라인도 있고 요 아방가르드 모델도 있고.